나영님 혹시 일 대일 한번 가능한가요? 지금 내 수준을 알아야 되니까. 갑니다. 야, 이거는 진짜 씨씨기 싸움이다. 내가 좀 더 부족하긴 하네. 아, 이러면 내가 양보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내 순서가 아니었네. 같은 십일만인데도 이러네. 어휴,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누나 호라이즌 기지로. 어. 자, 서열 정리하러 가겠습니다. 호라이즌 기지로 와주세요. 근데 내가 버프가 없어. 안 물어봤어요. 예. 누나, 글 사라지면 공격합시다. 아시겠죠? 말 걸어놓고 조패기. 말 걸고 일단 패. 도망가죠? 아, 등을 보인 적은, 예, 등을 보인 적은 제가 또 때리질 않습니다. 전의를 상실한 적이기 때문에. 그 피가 아예 안 나는 것 같지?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만피오? 어, 만피오? 되겠다. 아, 나 피는 있어. 피는 있어. 있는데. 그만 따라와! 아, 그만 따라오라고. 아, 진짜. 저 누나 진짜 나빴다니까. 둘이 일 대일 하시죠. 피 채울 시간 좀 필요하니까, 에, 파티 좀 주세요. 꾸벅. 아유, 저 누나 또 애니머스 썼네. 자, 파이트. 자, 임포서 대 사이퍼 싸움입니다. 임포서 대 사이퍼 싸움. 어, 일단 넉백이 먼저 들어갔고, 예, 다정나라 캐릭에 넉백이 먼저 들어갔고, 나영 캐릭 넉백은 들어가질 않고 있어요. 예, 스턴기도 들어가지 않았고요. 데미지가 거의 안 들어가는 상황에서 조금 조금씩 조금 조금씩 피를 빼나가는데, 이 정도면 어, 이 정도면은 어, 기절은 잘 들어가요. 지금 나영 캐릭의 상저가 굉장히 지금 약한 모습. 상태 이상은 잘 안 들어가는데 상태 이상이 잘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예, 지금 다정나라 캐릭은 넉백이 한 번도 안 되고 있죠. 이동속도 감소 이런 게 들어오지만 아무 의미가 없어요. 예, 맞딜이니까.
어, 이 정도의 넉백만 잘 들어가면은 이길 수도 있어요. 이거 끝까지 모릅니다. 방금 스턴 안 들어갔고요. 오 번 스킬이 처음 이후로는 계속 안 들어가고 있어. 스턴도 또 안 들어갔고. 그런데 나연 캐릭도 아, 스턴 안 들어가죠. 넉백 안 되죠. 기절 근데 세 번째 기절 들어갔고요. 씨씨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네요. 인포서가 오 번, 어, 드디어 기절 들어갔어요. 기절 들어가니까 피가 좀 깎였는데 그래도 확실히 안 된다. 아, 오 번 스킬 넉백 들어가고요. 네, 끝까지 죽이려고 하는 다정 누나였습니다. 승패가 이미 정해졌는데 끝까지 죽이려고, 어? 어떻게든 기런 한 명이라도 더 죽이려고. 그러면은 이제 만, 쿠카다, 박, 지네. 아씨.
지노와 함께라면 모든 순간 특별해.
하나가 돼 그의 매력에 빠져.